지금 육군사관학교 군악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미래 육군의 정예 장교가 될 사관생도들의 정서 함양과 장병의 사기 함양을 위해 각종 의식인사 및 연주회를 수행하고 있는 육군 최고의 군악대입니다. 생도 일 대대 본부입니다. 김진영 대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책임감 있는 지도와 솔선수범을 통해 참 군인으로서 필요한 자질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광개토 일 중대입니다. 박연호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광개토 대왕의 기상을 이어받아 용맹한 전사로 거듭나기 위해 군사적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제구 이중대입니다. 김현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고 강재구 소령의 살신성인 정신을 계승하여 인간 존중의 리더가 되기 위해 희생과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들어. 앞으로. 앞으로 봐. 앞으로 더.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을지 삼중대입니다. 박주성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살수대첩의 영웅, 을지문덕 장군의 지략을 본받아 군인으로서 필요한 지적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진흥 사중대입니다. 김호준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국가의 기치를 마련한 진흥왕처럼 육군의 가치혁신의 구심점이 되기 위해 더욱 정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수단이 서열대 앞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기수단이 정면을 통과할 때 국기에 대하여 예의를 표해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손 저런마.
생도 이대대 본부입니다. 박혜성 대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규칙적이고 짜임새 있는 일과 속에서도 지, 인, 용을 구비한 정예 장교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무열 오중대입니다. 김동욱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삼국통일의 주역, 세종무열왕처럼 조국통일의 대업을 위해 끊임없이 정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유신 육중대입니다. 김찬익 중대장 생도를 중심으로 김유신 장군과 같은 화랑의 후예로서 미래통일 한반도의 안보 전문가가 되고자 절차탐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관창 칠 중대입니다. 임성진 중대장생들을 중심으로 황산벌 전투에서 관창이 보여준 임전무투의 기상함양을 위해 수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문무 팔 중대입니다. 이형주 중대장생들을 중심으로 죽어서도 나라를 지키겠다는 문무대왕의 호국 정신을 이어받아 정의로운 장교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군마대는 전군 유일의 육사 군마대입니다. 육사 군마대가 입장할 때 말이 놀랄 수 있으니 박수와 환호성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성!